자신이 열렬히 응원하는 축구팀이 경기에 진다면 멘탈에 심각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우리는 이것을 축구 무기력증이라고 하죠. 일상은 시작되었지만 어제와는 다른 사람이 되어 있습니다. 패배의 현실을 인정할 수 없는 거죠. 증상은 일상에서 그치지 않습니다. 일에도 심각한 영향을 끼칩니다. 때론 경기에서 부진했던 선수를 직접 찾아가 따져 묻기도 하죠. Why? 그리고 why? 또 why? 심한 경우 축구 선수만 봐도 묻게 됩니다. Why? Why? 계속 why? 또 why? Why? 그녀가 그토록 원하는 승리는 경기장에만 있는 것일까요? 지금 어디선가 들리는 함성 소리에 귀 기울여 보세요. 어쩌면 가까운 곳에 그 해답이 있을지도 모릅니다.